역사책에 보면 이런 사례가 많아요.
네. 진짜 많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천신만고 끝에 뭐 대통령이 된 사람이 아니고
쉽게 됐어.
음.
그냥 너무 쉽게 대통령이 됐어요.
너무 쉽게 됐어.
이게 세상이 돈짝만해 보여 지금도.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실제로 정치를 하는 사람, 행정을 하는 사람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으면서 어떤 조건에서 분투하면서 어, 나라 운영을 해오는지를 알지를 못해요, 기본적으로.
그렇겠죠.
그다음에 토인비 선생이 말씀하신 이른바 그, 그 무상한 자아의 우상화라 그래서 <laughs> 한 시기의 도전에 성공을 거둔 사람은 다른 과제에 직면해 갖고도 과거에 성공했던 방식을 답습한다는 거예요.
어.
그대로 똑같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조국 사냥을 하고 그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을 공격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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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증오와 혐오감을 조성한, 조장하는 방식으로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누군가를 비난하고 누군가를 사냥하고 누군가를 에 대한 증오를 부추기는 것으로 성공했기 때문에
맞아요.
그렇지.
음.
대통령직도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공, 공산 전체주의 얘기하고 뭐
아.
음.
무슨 뭐 반체제 세력이 압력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뭐 어쩌고 하는 이유가 그렇게 해서 성공했다고 자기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검은 세력. 네. 그렇지.
음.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것은 대통령 후보로서 정권을 획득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과제잖아요.
음.
근데 이 전혀 다른 과제를 자기가 성공했던 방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음.
그리고 또 하나 김건희 여사 말 들었더니 대통령까지 됐더라.
음.
그치.
그렇지.
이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역사에서 보면 그런 사례가 많은데 이렇게 굉장히 미천한 신분이랄까? 하여튼 뭐 그런 권력이 없는 자리에서 한지로 내돌려지던 그런 찍힌 검사였잖아요.
예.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어 네.
아, 네.
그 요직에서 쫓겨나서 시골 시청 떠돌던 한직에 떠돌던 검사가
음.
음.
한 오 년 만에 대통령이 된 거잖아요.
<gasps> 오 년
와.
예.
만에?
그러니까 이제 서울중앙지검장 되, 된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음.
대박. 대통령.
대통령 되는데 오 년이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공신들이 있잖아요. 이제 제일 대표적인 사례가 미천한 신분에서 황제가 된 사례. 그게 이제 한고조의 사례가 있죠.
한고조 유방이.
제일 예, 사람들이 제일 많이 아는
한고조.
네.
사례예요. 이게 비씨 이 세기쯤이죠.
<gasps> 전 몰라요.
예.
뭐 다 안다고 얘기하면 조금 소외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 한고조 이름인 거죠?
예, 한나라, 한나라의 첫 번째 황제니까
한고
옛날에
네.
아 네.
한고조예요.
네.
고조.
네.
초한지 이런 거에 나오는 얘기야.
한고조인데 이름은 유방이야, 유방. <laughs> 유방이 동네 건달이었거든.
건달.
예, 동네 건달이었는데 황제가 됐어요.
네.
그 과정에서 항우라는 아주 뛰어난 장수와 이른바 초한전이라 그래서 유명한 전투를 오랫동안 벌입니다. 근데 이제 이 한고조가 중국 대륙을 제패할 때 공신이 세 명이 있었어요.
음.
음.
그, 그걸 삼인방이라 그러는데
어, 삼인방.
네.
한고조의 삼인방, 그게 소하,
음.
서하.
소하.
소하, 그다음에 장량, 우리가
아 소하.
장량.
보통 장자방이라 그러죠.
어 장량.
장량, 그다음에 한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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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세 명이 한고조의 그 개국 공신이에요.
네.
근데 이 세 명이 어떻게 됐냐면 한신은 목 잘려 죽었어요.
<gasps>
여기서 나온 얘기가 토사구팽.
아,
예.
아.
토사구팽.
토끼 사냥이 끝나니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
음.
예, 그, 그것도 이제 누가 죽였냐 하면 한고조가 죽인 게 아니고 한고조 와이프 여씨. 여씨가 한고조가 그 정벌하러 출장 나간 사이에 예, 이제 왕궁으로 꼬셔 들어가지고 종탑 밑에서 목 잘라 죽여요.
죽여버렸어?
어휴.
예.
아.
그 한신은 그렇게 죽어. 한신이 그렇게 죽은 이유가 뭐냐면 이 세 사람이 한고조의 참모로 합류한 시기가 달라요.
아.
소하는 한고조가 미천한 신분일 때부터 부하였어.
음. 네.
아.
그러면 이 장량은 한고조가 동네 장수에서 전국구 스타로 이렇게 전환되던 무렵에 그때
떴을 때. 떴을 때.
아.
합류해서 전국구 스타로 이제 만든 인물이야.
음.
어.
그러면 한신은 맨 마지막에 항우하고 패권을 두고 마지막 국면의 전투를 할 때
아.
음.
그때 항우 진영에 있다가 안 알아주니까 일로 전 이제 귀순해 왔는데 넘어왔는데 말하자면 국힘당에 있다가 민주당 오거나 민주당에 있다가 국힘당 온 거 비슷한 거지.
음.
네.
아.
갔는데 그때는 항우는 뭐 아주 초급 장교 자리밖에 안 줬는데 유방한테 하니까 유방은 총사령관을 시켜버려.
그러니까 예.
아.
음.
그 이 사람이 결정적인 전투를 거의 십여 차례 이겨가지고 이제 항우를 결국 코너에 몰아서 죽게 만들었지.
아.
사면초가.
그러고는 재패를 했어.
예.
어.
이게 세 사람이 삼인방인데
아, 삼인방. 음.
네.
왜 목 잘려 죽였냐 하면 오씨 내가 일 등 공신인데 이거 뭐야 막 이러면서 술 먹고 뭐 그 기록에 보면 이
음. 아.
셋이서?
사기에 보면 아니 그 공신들끼리 뭐 뭐
네. 모여 가지고.
어.
연찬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럴 수
<laughs> 그
어.
있겠다.
뭐 회식 이런 거 할 때 칼을 뽑아서 막 기둥을 치고 막 이랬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네.
예, 그래갖고 무슨 왕칭호도 받고 막 이랬는데 결국 이 새끼가 까불고 있어라고 한고조의 심기가 약간 불편해 보이니까 그 와이프가
어. 어. 너무 까불어. 음.
알아서?
음.
남편 없을 때 알아서 죽여버린 거지. 그래 나중에 와서 보고를 받고 나서 별말을 안 해, 한고조가.
한신. 와, 별말 안 해요.
<gasps> 우와.
별말을 안 해.
한신 끝났다.
예, 한, 한신은
그래서
그래서 한신이 제일
그렇게 죽어요.
한신
먼저 죽었어.
예.
그게, 그게 토사구팽이야.
끝났어.
네.
어.
이제 장량은 어떻게 되냐면 장량은
한신은 뭐 이준석쯤 되겠구만.
음.
음.
장량은 이 사람은 이제 제갈공명 같은 책사인데
네.
어.
책사.
책사 요즘 책사가 유행이더래. 명책사.
예.
아,
책사.
예, 책사인데 이 사람은 자기 있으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계속 사표를 내요.
명태균.
어.
이렇게 신선되는 법을 연구한다고 그러면서 이제 나
어.
오.
알앤디 하러 가야 되니까 나 사표 내야 돼.
오.
그래가지고 계속 사표를 내고 뭐 벼슬 준다 해도 안 받고 이러다가 결국 사표가 수리돼서 도망가요.
오.
오.
와, 똑똑하네.
시골로
그래서 살았어요? 이 사람 어.
살았어요.
유시민.
오.
오래오래 살았어요.
유시
유시민? <laughs>
그럼 소하는 어떻게 되냐?
유시민이네.
소하는 지금으로 치면 총리, 그러니까 재상이 되어서
아. 네.
어, 재상.
한고조의 재상이었을 뿐만 아니라 한고조 와이프가 자기 남편 죽고 나서 허수아비 왕 세워가지고 수렴청정하고 이럴 때 그때도 계속 대를 이어서 재상을 하면서 부귀영화를 다 누리고 아, 자연사 할 때까지 살다 죽었어요.
네.
소하는.
어,
음.
소하가요?
소하가.
그래서 이제 무슨 이 사례를 왜 드냐 하면
<gasps>
음.
대통령의 권력 핵심이 인사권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인사를 대통령의 실무를 자기가 다 할 수가 없으니까 나를 대리해서 누군가가 인사 실무를 다 담당해줘야 되잖아.
네.
뒷조사도 하고 뭐 평판조사도 하고 뭐 면접도 해야 되고 뭐 다, 다 누가 해줘야 되잖아.
네.
선택은 내가 하더라도. 근데 그 일을 소하가 한 거예요. 그 인사를 다 소하가 했어요.
음. 네.
이거를 받아들여야 돼.
어.
이게 권력의 기본 생리이기 때문에
음.
음.
인사는 최고 권력자의 권력의 핵심이기 때문에 우리 대통령이라면 대통령의 인사권 행사와 관련해서 일하는 사람은 대통령을 가장 오래 모셔왔고 일찍
오래.
음.
모셨고 제일 잘 알고
음.
뭐 그렇겠죠.
충성심이 뛰어나고
음.
음.
그리고 대통령이 믿을 만한 사람이 이걸 해야 돼요.
네.
어.
원래는 한동훈이 딱이지.
아, 딱이지.
음.
검사할 때부터 쫄랑쫄랑 했으니까.
음.
네.
근데 이제 그건, 그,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 지금 한동훈이 왜 못하냐 하면 김건희 씨가 그걸 하니까 하기 때문에.
아.
아.
김건희 씨가 소하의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지금 다툼이 나, 공다툼이 나는 거야. 김대남 씨가 아씨 엠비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네.
음.
여기 자기는 여사님 라인인데 이원모가 뭐라고 여사님 라인 안에서 또 경쟁이 치열해.
음.
음.
<gasps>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는 그 한고조의 삼인방 중에서 소하 역할을 누가 하고 있냐면 김건희 씨가 하고 있는데 이게 수준이 너무 낮아.
음.
음.
아.
그러니까 막 극우
그러니까 본인이 다 하려고 인사수석도 음. 없애버리고 꼬마 데려다가 인사비서관 앉히고 이제 이렇게 한 건데.
아.
그래도 소하는 한고조의 말을 들었을 것 같은데.
어.
소하는 엄청 유능한 사람이에요.
음.
근데 김건희 여사는 윤석열
아, 유능했고.
음.
대통령 말을 안 듣잖아요.
소하는 말도 못하게 유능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네.
어.
그 한고조 와이프가 여후가 여후라고 여시 여시 황후가 그 한신을 꼬여들여가지고 불러들여서 무장도 안 하고 혼자 들어오게 한 다음에 잡아서 목 잘라 죽일 때
네.
네.
그 한신을 들어오게 한 인물이 소하예요.
음.
음.
권력은 비정한 거거든.
네.
음.
자기가 천거해서 총사령관 만들었던 친구인데 소하가.
음.
죽여.
아.
예.
그걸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음.
권력은 이렇게 비정한데 지금 우리 상황은 유능한 소하가 필요해요. 모든 권력자는. 그래서 참여정부 때 노 대통령 때도 그 안희정 이광재 씨가
뭐 그렇겠죠.
네.
청와대 처음에 초기에 인사 이런 거 하고 있을 때 천정배 의원이 밖에서 막 돌 던지고 난리가 났잖아. 청와대, 청와대 팔육들이 뭐
아.
그래요?
무슨 대통령 눈가기를 가지, 가리고 있다는 등 막 분기탱천했죠.
모든 정부마다 다.
음.
이거는 진보 정부든
아.
음.
보수 정부든 이거 대통령 중심제 국가에서는 이 인사권을 둘러싸고 그 일을 누가 하느냐를 가지고 싸움이 나는 건 불가피해요.
보수든. 네.
아, 자연의 섭리네.
음, 자연스러운
그런데
어.
제가 잠깐만 보충해드리면 유승민 씨가 청와대 얼라들이라고 얘기하고 하면서 불말 터뜨린 것도 똑같은 거고.
어어.
그 저 박근혜 정부
아.
그다음에 예, 엠비 정부 초기에 정두언 이상득,
때 예.
아.
정두언이 저 형제나 이런 사람들 물러나야 된다고 했다가 감옥 가버렸죠.
네네. 날라갔잖아.
예, 예.
네.
이게 원래는 그것도
그런 게
아.
정두언 씨가 했어야 맞는 거예요.
똑같고.
아, 소하를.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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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하를.
어.
근데 이상득 씨가 하니까 그게 문제가 생긴 거지.
아, 소하를 이상득이 하면서 이게 문제가 생겼고.
음.
예.
근데 전두환 때도 쓰리 허가 몰려나는 경우가 똑같은 거
어.
예, 허화평, 뭐
아닙니까? 어,
아.
허문도, 음.
허삼수, 예, 예.
허삼수 이 사람들.
아, 이게 섭리야.
음. 김건희 씨가 이걸 쥐려고 하는 강력한 욕구도 있었지만 또 한동훈의 욕망도 배제할 수 없죠. 나는 거기 가서 꼬마로 참모 안 하고 저한테는 바깥에서 더
음.
음.
큰 자리를 달라.
음.
당신도 대통령인데 나라고 안 될 게 뭐냐 이제 머릿속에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지.
그렇지.
예, 예.
아.
그 지금 한신의 위치로 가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있지.
<gasps> 아, 한동훈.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는 원래 소하 자리로 가는 게 맞는 사람이에요.
네.
아.
뒤에서 문자 돌려서 기자들 쪼물락쪼물락하고
그렇죠.
음.
예. 그런 건.
인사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 말 듣게 하고 이런 거를 하면 잘할 사람이야.
그래서 자꾸 부인이 연락하면 씹는 건가요?
아.
불러 들어오면 <laughs> 모가지 잘릴까 봐.
아.
서로 자리로
<laughs>
아, 그런데 소화 자리를 두고 한신의 역할로 점점 가고 있다.
소하 자리를 두고.
예.
그렇죠. 예.
큰일 났네.
음.
근데 이제 그 한동훈 씨는 공이 별로 없거든, 사실은.
네, 사실은 없죠.
아.
한신은 공이 어마어마했는데
음.
네.
항우 상대를 꺾는데 결정적인 전투를 다 승리로 이끄는 용, 맹장으로서 어마어마한 공이 있는 사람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되는 과정에서 한동훈이 공 세운 거는 나 명예훼손으로 기소해갖고 유죄 판결밖에 한 거 외에는 없어.
음. <laughs>
아.
그러니까 한동훈이 누군가와 싸워서 이긴 건 나밖에 없어.
<laughs> 아유.
유일하게 진 사람이야.
<laughs> 진짜.
<laughs>
<laughs>
근데 그 정도 공으로 어, 한신이 될 수는 없는 거거든.
아, 그래요?
음. 네, 그러니까 한신만한 사람도 한신 자리에서 목이 잘렸는데
어. 음.
소하가 되기에도 충분치 않은 사람이 한신 자리로 지금 가고 있는 거야.
아.
한동훈이 그렇게 띄워졌던 이유 중에 하나가 민, 뭐 국회에 와서 막 함부로 하고 의원들한테 막 대들고 평소에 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장관의 모습이 아니라 싸움꾼 모습을
음.
음.
아니 근데 한신은 전투를 다 이겼다니까.
보여줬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능력이 없어.
그래갖고 국회의원을 구속을 하나도 이재명을 못 잡아넣었잖아.
맞아요.
네, 다 졌어요.
그러니까.
네.
아니, 그렇게 큰 전투 말고 기자들하고 싸우고
음.
그래, 시간 소소하고 다 졌어.
자살한 것도 다 졌어요.
다 졌어.
유시민 하나 이겼어.
나만 이겼어, 나만.
네.
아니 나 혀 깨물고 죽어야 돼 이거.
아유.
<laughs>
아니 누구도 한동훈한테 안 졌는데 나만 졌다니까.
아니, 실제입니다 이거는.
아 정말.
네. 그 음.
아 갑자기 막 땀이 나네.
장 기자, 장 기자도 이겼잖아, 장 기자가.
그렇지. 장 기자도 이겼지.
이거
네.
맞아, 맞아.
저고리 벗어도 돼요?
아, 지금 땀이 나. 이 이걸로 화가 나시네.
아, 아, 딱. 아, 너무 화나. 이거는 왜냐면
예.
너무 하나.
자존심 상해. 아, 유일하게 일 승이 있거든?
어. 네.
한동훈.
그게 유심 아 그
그게 유시민이야?
It's me.
아. <laughs> 그럼.
<laughs>